제목 다시 찾은 사랑. 김민수와 이지연은 중년의 나이에 서로를 만났습니다. 두 사람은 각자의 인생에서 많은 경험을 했고 그 경험들은 그들을 더욱 성숙하게 만들었습니다. 민수는 오랜 결혼 생활 끝에 이혼을 겪었고 지연은 남편을 잃고 홀로 지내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두 사람은 친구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친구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에게 끌리게 되었습니다. 민수는 지연의 따뜻한 마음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좋아했고 지연은 민수의 성실함과 배려심에 감동했습니다. 하지만 두 사람의 사랑은 쉽지 않았습니다. 민수는 이혼의 아픔을 극복하지 못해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 두려웠고 지연은 남편을 잃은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해 마음을 열기가 어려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노력했습니다. 민수는 지연을 위해 매일 아침 따뜻한 커피를 준비하며 그녀의 하루를 응원했습니다. 그는 지연이 좋아하는 책을 함께 읽고 그 책에 대해 이야기하며 서로의 생각을 나누었습니다. 또한 민수는 지연이 힘들어할 때마다 그녀를 위로하며 그녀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. 지연은 민수가 좋아하는 요리를 배우고 특별한 날마다 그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그녀는 민수가 힘들어할 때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려 노력했습니다. 또한 지연은 민수가 새로운 취미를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함께 시도하며 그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. 민수는 지연의 따뜻한 마음에 위로를 받았고 지연은 민수의 성실함에 신뢰를 느꼈습니다. 결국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